저기 뜯지 말아줄래? 너 이 녀석 이 모자 사는데 돈 한 푼도 안 보탰으면서. 먼지야, 뜯고 싶어? 먼지야. 아! 아, 아, 머리 올라왔어. <laughs> 머리 올라왔어. <laughs> 개 귀엽다. 개 귀엽다. 기다려봐. 개 귀엽다. 먼지야. 이거구나. <laughs> 바보 같아. <laughs> 바보 같아. 청기, 백기, 청기, 백기, 청기, 청기, 백기, 청기, 백기, <laughs> 청기, 백기. 님들아, 이거 클립 좀 따주세요. 청기. <laughs> 아, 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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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청기, 백기, 청기, 백기, 청기, 백기. 오른쪽, 왼쪽, 아니 왼쪽, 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왼쪽. <laughs> 여기도, 여기도. <laughs> 아! <laughs> 정신 못 차리는구만. 내려와, 이 녀석. 내려와. <laughs> 개 귀엽다. <laughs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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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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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개 귀엽다, 우리 먼지. 꼬리가 개통통하죠. 아니 발도 개통통해요. 발도 개통통해요. 앞발 개커. 왕발이야 레알. 나 먼지처럼 발 큰 고양이 처음 봤어. 네, 아직은 애기라서 가벼워요.
아, 떨어진다! <laughs> 먼지야! <laughs> 저기 누나 머리통에서 내려와 줄래? <laughs> 어? 이제 머리통에서 내려와 줄래? <laughs> 아, 피났다. 아, 피나요. 아, 개 아파. 아, 개 아파. 아니야, 아직 애긴데? 아직 애기지 않아요? 거지 다 됐네. 아직 애기지 않아요? 자득이지. 아, 아빠 씨. <laughs> 또 왔다. 또 놀고 싶어가지고. 아나. 아! 아니요, 별로 안 커요. 한 손에 들어와. 내 머리통에 올라가잖아. <laughs> 걔 맹수 같아. 걔 맹수 같아, 진짜. 먼지야. 먼지야. 이 주둥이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 주둥이 봐봐. 주둥이가 베이지색이거든요? <laughs> 아, 귀여워. 귀여워, 진짜. 어? 아니야. 먼지는 여기 주둥이가 귀여워, 주둥이가. 먼지는 이 주둥이가 귀여워. <laughs> 표정 봐, 표정. 표정 봐, 표정. 부엉이 같지 않아요? 부엉이 같지, 부엉이. 먼지. <laughs> 맞아, 발도 귀여워. 먼지 발 봐봐요. 왕발. 왕발이 왕발. 이거 봐. 왕발. 발 개커 진짜. 봐봐, 이렇게 발 개크다니까? 먼지 페르시안 친칠라랑 그 스코티시 폴드요. 페르시안 친칠라랑 스코티시 폴드. 그죠? 완전 왕발. 호랑이발이라니까, 호랑이발.